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이디입니다. 오늘 어, 이상한 메시지를 받았어요. 선물로 신던 스타킹을 준다는, 제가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었죠. 제이제이 바입니다. 들어가셔가지고 진짜 진짜 스타킹을 주는지 한번 체크해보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번보다 여자애들이 좀 많아진 것 같은데요? 여기 방이 저번에 왔을 때랑은 인테리어가 좀 틀려진 것 같다고 리모델링을 했나봐요. 인테리어 좀 괜찮은데 이 방은 좀 큰 것 같아가지고 다른 방 가가지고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너 왜 여기 있어? 너 왜 여기서 촬영하는데? 나가 나가. 어, 저번에 왔을 때는 좀 촌스러웠는데 인테리어 괜찮아진 것 같은데요? 어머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 봉도 그대로 있습니다. 저번에 봉 댄스 추는 거 보셨었죠? 이제 초이스 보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리입니다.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왜 감사합니다요.
감사합니다.
<laughs> 싸움 감사합니다요. 왜? Tại sao?
Hôm nay 오빠 handsome.
Hôm nay <laughs> Hôm nay handsome?
네.
카메라 메이크업 메이크업.
조금 미 미니 미니.
음, 조금 메이크업. 음, 리디야 리디.
리리.
<laughs> 어, 아, 유 이거 띵 띵한.
미 미.
아. 응?
미.
아, 비엣 비엣 비엣.
비엣, 비엣.
어.
비ết.
Tiếng Việt là khó khó nhất.
Ừ, 괜찮아.
있잖아. Nhưng mà tôi đang học tiếng Việt. Tôi đang học tiếng Việt. Ừ, trung tâm 한강.
오빠, 오빠 talking 베트남.
어? 어.
Good.
Good. Yeah.
<laughs>
Giỏi tiếng Việt.
와, 와, 와. 야.
<laughs>
<laughs> 여기 하이사오 여기 하이사오 이거 보이나 이거?
오빠.
이거 이거 하이사오 섹시.
오빠, 오빠.
오, 이거 아, 이거 원래 디, 디자인 아 유 어.
미, 미.
아, 이거 이거 이야 모두.
네.
음.
어.
돈? 아, 콩사 콩사이베.
<laughs> Say.
아니, 콩사이베.
아, 오빠, 미 조금 비어 순수한.
오케이 오케이. 와, hôm nay mệt, hôm nay mệt.
Hôm nay tired.
음, 다요.
Mi massage.
<laughs>
<laughs>
텐나 텐나 리디 리디 어 이름 리디.
네. 이름 릴리.
어.
오빠 come here.
음, 음, 응?
J and and go home.
야?
어, 없어. Play club.
나 없어.
없어?
없어.
진짜?
어, 진짜 없어.
진짜?
어.
<laughs>
Hôm nay golden 파인디?
몰라.
<laughs> 예.
오빠 토끼 오빠 and me go.
음.
Me okay.
오케이? 오케이, golden 파인.
Sexy.
섹시. 오, 섹시. <gasps> 와, 섹시 너.
Wow.
응?
Style go club.
스타일 골 클럽? 오케이, hôm nay đi.
Ừ. 짠.
짠. 섹시 너, 섹시.
어, Saturday we photo bikini.
비키니?
<laughs> See?
쌤,
Bikini.
음, 콩 비키니.
Bikini. 왜?
콩 비키니. 어동, 다낭.
네.
음. <laughs> 아, 좀 이러지 마세요, 좀. 이러지들 마세요, 좀. 아, 좀.
Men trẻ.
음. 쟤? 아, 핸섬?
Handsome. <laughs>
다운.
진짜?
진짜. 뭐야? 봐봐. <laughs>
다?
음, 진짜.
진짜?
이렇게 찍어야겠다.
와, 미.
이렇게, 이렇게. 음. 이거 업.
Với bún vị trái cây ngon thích mê.
샴푸랑 바디워시고 영문으로 잘 쓰여 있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얘는 좀 그래요. 호텔에서 유튜브 보는 시간이 아깝습니다. 나오면, 나오면 자기 전에 잠깐 보기 좋긴 한데 뭐 저희 오늘 티비 한 번도 안 켰어요. 그리고 제 지갑을
이거 뭐야? 이 섹시야?
아!
어.
오빠.
응? 다 했어? 어?
오빠.
어? 이거 뭐야?
Me.
과? 과? 어, 눈? <laughs> 아, 아, 이거 스타킹을, 이 저 신던 스타킹을 부끄, 부끄러운데?
Come here, G J and play game and drink me.
아, 어, 드림?
오빠 and me. Okay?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e.
응.
No, boyfriend. <laughs> Boyfriend store.
<laughs> 이렇게 두 시간 정도 놀았는데 삼백만 동 정도 나왔습니다. 가자 이제.
가?
응, 집에 가. 응.
네. 오빠.
어.
<laughs>
<laughs> 어, 민망해라. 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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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여기 있다.
감사합니다, 오빠.
어, 가가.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나 이 스타킹 줘.
네. <laughs> See you again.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어, 네, 이렇게 놀아봤습니다. 스타킹 선물은 좀 충격적이네요. 어, 오늘 잘 놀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